가끔은 저보고 정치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그 흔한 석사도 없고 학력은 높지 않지만 그것은 시험을 일찍 붙었기 때문이고 만약에 시험을 조금 더 늦게 붙었다면 석사라도 취득했겠지요. 하여튼 학벌이나 경력이나 뭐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없을 거고요. 속으로는 골골하지만 겉으로는 60세가 되어 보이지는 않겠지요. 그리고 인물이 그리 좋지는 않겠지만 사실 저보다 인물이 훨씬 더 좋지 않은 사람도 정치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정치하는 사람들 치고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보이고 정파의 이득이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만 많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런 집단에 들어가고 싶지가 않은 것이에요. 물론 마음이 나중에 바뀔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저는 억만금을 주어도 정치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